안녕하세요, 비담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경주 황리단길에 위치한 카페 로스터리 동경입니다. 동경이란 고려시대에 둔 사경 가운데 경주에 해당하는 행정구역의 옛 이름이 동경이었습니다. 카페 로스터리 동경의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오픈이고 오후 이십일 시에 마감입니다. 휴무는 인터넷에 나와있지 않아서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입구에서 바라본 카페의 전경입니다. 팔십에서 구십 년대 황리단길 쪽에 있던 집들의 모습과 매우 흡사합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저희 외갓집이 황리단길 쪽이었고 어릴 때 살던 동네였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 밑에는 장독대들이 옹기종기 꾸며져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니 위쪽에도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카페 모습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여기 방문하기 전에 인터넷 찾아보니 음료는 아인슈페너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료는 아인슈페너와 사장님께서 강추하시는 리얼 생딸기를 주문했고 케이크는 녹차 파운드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쇼콜라 케이크와 녹차 파운드 케이크인데 쇼콜라 케이크 위에 딸기 올라가 있어서 쇼콜라 케이크도 맛있어 보입니다. 카페 동경의 내부 인테리어 중에 인상 깊었던 것은 미술품들이 카페 중간중간에 보였다는 것과 마치 팔십 년도에서 구십 년도 초반 같은 내부 인테리어로 영화의 세트장에 온 느낌도 받았습니다. 레트로 감성의 자개장도 보입니다. 어릴 때 보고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시골의 할머니 집에나 가야 볼 수 있고 요즘 가정에서는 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주문한 아인슈페너와 리얼 생딸기 녹차 파운드 케이크입니다. 독특한 것은 예전에 가정에 쓰던 경상도 사투리로 오봉이라고 부르던 쟁반에 올려서 줍니다. 컵 받침대도 수제로 만든 것 같은데 매우 독특하고 눈에 띄었습니다. 맛은 소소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분위기는 괜찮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경주에 더 좋은 식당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담이었습니다.